자, 오늘은 여호수아 9장의 말씀으로 이럴 때는 기도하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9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전쟁이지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여리고성을 지나서 아이성을 지나서 점점 가나안으로 들어가고 있을 때 여호수아 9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그 가나안의 주민들, 그 이름들이 자세하게 열거가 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런 가나안의 족속들이 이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의 원주민 중에 오늘 등장하는 이 기브온 사람들은 다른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생각해 보니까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면 자기들이 패할 것이 너무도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지 않고 화친을 맺고자 합니다. 물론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는 다 전멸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뭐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합니까? 자기들은 이곳 가까이 있는 주민이 아니다. 자기들은 아주 멀리 있는 곳에 있는 그런 주민이니 자기들하고는 전쟁을 하지 않고로 미리 화친을 맺자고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마치 자기들이 아주 먼 곳에서 온 것처럼 그들이 가지고 온 양식에 곰팡이가 쓸어 있는 것, 그리고 그들이 포도주를 담아서 가지고 온 부대는 이미 낡아서 찢어지고 그들이 입고 온 옷이나 그들이 신고 온 신발들은 낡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는 그들의 말만 듣고 또 그들의 모습만 보고 그들의 말대로 그들과 화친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 보니까 기브온 족속은 저 먼 곳에 있는 족속이 아니라 아주 가까운 데에 있는 족속인데 이미 화친을 맺기로 했기 때문에 전쟁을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을 전멸시킬 수 없어서 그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살 때에 그들을 노역꾼으로 삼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종살이를 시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남겨진 그 가나안 족속들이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쓴뿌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그대로 섬기면서 오히려 때때로는 그들이 섬기는 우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어렵게 하고, 그래서 사사기 시대도 그렇고 열왕기 시대도 그렇고 계속해서 그들이 그 우상이 섬기는 문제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데 그것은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이 아시는데 이스라엘 안에 팔레스타인들이 있잖아요. 그죠? 가자 지구가 바로 그 갈등이거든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나라를 완전히 장악하지 못한 거예요. 그때 남겨진 뿌리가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의 갈등이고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하고 싶은 것은 왜 그러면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그런 잘못을 했느냐? 그게 오늘 14절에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죠. 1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않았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그들의 말만 듣고 그들이 가지고 온 양식을 다 받았고 그들은 그들의 말대로 했는데 왜 그렇게 했느냐? 여호와께 묻지를 않았더라. 기도하지 않고 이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지금까지도 역사에 큰 가오를 범하고 실수를 하였다고 성경은 말하죠. 그러면 성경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우리는 모든 일을 먼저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께 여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는 어떻게 하라고요? 다만 모든 일을 기도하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사실 기도를 우리가 좀 힘들고 또 어렵고 또 우리가 우리 힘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힘이 들고 어렵고 문제 가운데도 기도를 해야 되겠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아, 이 정도는 쉬운 일이구나, 이 정도는 내 마음대로 해도 되겠다고 생각하는 쉬운 일들, 가벼운 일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도 먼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를 힘들고 어려운 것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쉬운 일도 기도하자.
쉬운 일도 기도해야 됩니다. 자, 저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도의 생활에서 범할 수 있는 우리의 잘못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제 이럴 때는 기도하십시오. 어떨 때 기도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우리가 기도하되 더 온전히, 더 완전히 모든 일을 기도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선한 인도를 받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받으신 주보를 참고하면서 네 가지 이럴 때 기도하십시오. 첫 번째입니다. 이럴 때 언제입니까? 자신의 생각을 의지하면 기도해야 합니다. 자, 7절의 말씀을 다 같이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느냐.
아멘. 거기 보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기브온 족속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겠냐는 거죠. 그렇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는 화친을 맺으면 안 되고 다 진멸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처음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보기에는 그들이 우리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너희들이 우리 가까이에 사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사실은 그게 옳은 생각이죠. 그죠? 그게 옳은 생각입니다. 그러면 왜 그 생각대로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의 생각은 또 바뀌어지는 거죠. 왜 바뀌어집니까? 그러자 그 기브온 족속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저 멀리서 왔습니다. 그러면서 말씀드린 대로 그들이 가지고 온 곰팡이가 쓴 양식을 보여주고 찢어진 포도주 가죽 부대를 보여주고 그들의 낡은 옷과 신발을 보여주면서 사람의 생각을 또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진리가 아닙니다. 사람의 생각은 언제나 부분적인 것이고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체로 뭐라 그럽니까? 아, 이번 일은 내 생각에 100% 가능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확신이 있거나 분명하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기억하십시오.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그것이 내 생각에 확신이 들면 꼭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왜? 내 생각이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에 붙들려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생각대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생각은 사람에서 나오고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기도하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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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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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됩니다. 자, 꼭 기억합시다. 이제 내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내 생각에 확신이 분명하고 흔들리지 않고 의심이 가지 않고 이것은 너무도 분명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 여러분 깨어야 됩니다. 이건 기도해야 되는구나. 근데 지금까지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게 내 생각이 분명하면 기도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실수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걸 실수하지 않아요. 쉬운 걸 실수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꼭 깨닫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확신이 드는 일들, 내 생각이 분명한 일들은 꼭 기도해야 되겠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실수하느냐면, 당신들은 보니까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한데 생각입니다. 근데 그 생각은 또 바뀌는 겁니다. 기브온 족속이 아닙니다. 우리는 먼 곳에 왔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생각이 또 바뀌는 거예요. 왜? 우리의 생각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 생각에 확신이 있으면 그게 마치 영원할 것 같은데 돌아보세요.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의지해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대로 살아야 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받아야 됩니다. 우리 성경에서 사람들이 실패할 모든 이야기는 언제나 뭐가 있느냐? 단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사사기서를 보면 사사기 500년의 역사가 그들이 늘 실패하고 넘어지는 역사인데 그 사사기의 결론이 뭡니까? 그 시대에 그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다 자신들의 소견대로 행하여 멸망했더라 그래요. 소견대로가 뭡니까? 생각대로입니다. 생각. 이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생각을 이겨야 합니다. 생각을 이기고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지 생각의 확신으로는 언제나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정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생각을 의지하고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생각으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우리가 이럴 때는 꼭 기도하십시오. 언제? 사람들의 말을 의지하면 기도해야 합니다. 여호수아 9장 8절의 말씀을 다 같이 크게 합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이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아멘. 자, 이제 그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먼 곳에서 왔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생각할 때 당신들은 우리 가까이 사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먼 곳에서 왔다니까, 그러면 그들이 가까이 사는지 멀리 사는지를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근데 오늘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누구며 너희들은 어디서 왔느냐? 사람들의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여호수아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는 사람들의 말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말을 해봐라. 내가 너희들의 말을 듣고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그들의 거짓말을 듣고 그들의 뜻대로 해주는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경우 사람들의 말을 의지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 사람 말은 100% 옳습니다. 그 사람은 절대로 속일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나를 도와줄 것입니다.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하는데, 여러분 안에 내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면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이죠? 저는 목회하면서 그런 분들 참 많이 만납니다. 목사님, 그 사람은 절대로 그럴 사람 아니에요. 그 사람 이번에 반드시 도와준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이 도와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면 괜찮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 일은 어떤 사람이 도와줄 거예요. 그 사람이 나와 함께 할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일을 할 때에 여러분이 사람을 의지하고 있거든, 아, 기도해야 되는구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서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 믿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섬겨야 될 대상이지 우리가 믿어야 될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자꾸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믿게 되는 때가 참 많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여러분이 아, 기도해야 되는구나. 내 마음속에 사람을 너무 믿는다. 그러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으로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이럴 때는 기도하십시오. 어떨 때입니까? 세 번째, 자신이 강하다고 생각되면 기도해야 합니다. 여호수아 9장 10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아멘. 자, 그러면서 이 기브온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왜 여러분과 화친을 맺으려고 하냐면 우리는 이미 소문을 다 들었습니다. 어떤 소문을? 여러분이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과 또 헤스본 왕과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의 옥에게 행한 일들을 우리가 다 들었다는 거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여리고성을 함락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아이성을 함락했는지 이미 소문을 다 들었다는 겁니다. 당신들은 정말로 강한 사람들입니다. 아무도 당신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당신들과 화친을 맺고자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돌아보니 자기들이 대단한 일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정말 강한 사람이구나. 우리가 강하구나. 우리 사실 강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모르는 게 있는 거죠. 그들이 그동안 이 많은 전쟁을 이기게 한 것은 그들이 강해서가 아니라 강하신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었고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들이 여리고성 앞에 성이 굳게 닫혔을 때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순종했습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이런 날에 7바퀴를 돌고 함성을 질렀을 때 하나님이 그 성을 무너뜨리시는 겁니다. 얼마나 그들이 그 앞에서 기도했고 순종했습니까? 아이성 앞에서 어떻게 여호수아가 기도했는지 아시죠? 울면서 기도했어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이제 그들이 기도를 잊어버렸어요. 왜? 우리가 강하니까. 우리가 강하니까. 이 정도야 그냥 기도하지 않고도 괜찮겠지. 이런 생각이 자기들도 모르게 생겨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스스로 강하다고 여겨지시면 그때는 기도해야 된다. 차라리 우리가 약하고 연약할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힘이 있다고 느껴질 때, 내가 이제 능력이 좀 생겼지? 내가 좀 힘이 생겼지? 내가 이제 어느 자리에 올랐지? 라는 생각이 드시면 그때는 꼭 기도해야 됩니다. 다윗 왕의 인생을 보면 그가 처절하게 싸우고 쫓겨다니고 그럴 때 그는 언제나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가 왕이 되고 나라가 안정되고 나라가 부강해지자 다윗은 기도하지 않고 그래서 범죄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우면 기도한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힘들고 어려울 때도 기도해야지만 우리가 강할 때는 더 기도해야 된다. 자신이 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까? 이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든지 결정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자기도 모르는 교만인 줄 모르는 교만함이 그들 속에 이미 싹 트고 있는 거죠. 어떤 일을 두고 우리가 판단할 때마다, 아, 이건 내가 분명해, 이건 내가 뭐 분명하지, 이런 마음이 드실 때 여러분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해야 되구나. 기도해야 되구나. 그래서 세 번째, 내가 강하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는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럴 때는 기도하라. 어떨 때? 결정이 쉬운 일은 기도해야 합니다. 여호수아 9장 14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아멘. 그들이 이제 그런 말을 다 듣고 나니까, 아, 이들과 화친을 맺어도 되겠구나. 그래서 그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온 양식을 받았습니다. 양식을 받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않고 그들과 화친하더라 그랬어요. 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죠? 그렇습니다. 이건 너무 쉬운 일이에요. 왜 쉬운 일이냐? 지금까지 여리고성에서 전쟁을 할 때, 아이성을 전쟁할 때 다 싸워야 하는 거예요. 싸워 이겨야 하는 부담스럽고 힘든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 기브온 족속들은 전쟁을 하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먼저 두 손을 들고 오는 겁니다. 항복하는 거잖아요. 대적들을 맞서 싸우는 건 힘든 일인데 저들이 스스로 항복을 하겠다니까 얼마나 쉬운 일입니까? 그러니 이것은 우리가 받아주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너무 결정이 쉬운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것은 하나님께 물어볼 생각도 안 하고 자신들의 소견대로 화친을 맺었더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그 결정이 쉬우면 그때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 이건 너무 간단해. 그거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건 내가 늘 하던 일이야. 그거 기도해야 됩니다. 이건 내가 잘하는 일이야. 그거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어려운 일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실수는 언제나 쉬운 일을 실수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선택하고 결정할 때마다 아, 그건 쉬워. 그건 당연하지. 그건 괜찮아. 그럴 때 기억하십시오. 이걸 기도해야 되는 거구나. 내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일, 내가 쉽다고 여기는 일, 그건 반드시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언제나 시험은 그럴 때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많은 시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시대를 뛰어넘어서 많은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시인이 서정주 시인입니다. 그분의 시는 우리가 언제나 시대를 뛰어넘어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죠. 어떻게 보면 화려하거나 뛰어나진 않는데 늘 사람들에게 아마 여러분도 누구든지 아마 서정주 시인의 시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다 한두 가지는 다 암송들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분의 시가 왜 시대를 초월하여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감동을 줄까? 그건 원래부터 그분은 그런 글을 썼었어요. 그분은 늘 시를 쓰는 후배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시인이 어떤 사물을 보고 또 어떤 것을 경험하면서 시적인 영감을 가지잖아요. 그죠? 남들이 보지 못하는 어떤 통찰력이 생겨서 그걸 쓰고 싶죠. 그죠? 근데 이 서정주 시인은 언제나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보고 감동을 받고 아, 저걸 내가 시로 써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면 바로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영감이 오면 그걸 묵혀두라. 마음속 한 곳에 두고 묵혀두라는 거예요. 메모를 해두고 그걸 묵혀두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묵히고 또 묵히고 또 묵혀서 이제 한순간의 흥은 다 사라지고 그 안에 정말 사라지지 않을 감동이 남을 때 그걸 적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시는 화려하진 않아요. 그러나 정제되고 절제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언제나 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글 하나를 써도 즉흥적으로 쓰지 않고 단번에 쓰지 않고 그렇게 마음에 새기고 그렇게 야, 이게 정말 대단할 것 같단데도 그분은 그걸 아닙니다. 마음에 새긴다는 거예요. 아니야. 또 두고 보고 또 두고 생각하고 또 두고 생각하면서 마음에 새기고 새겨서 마치 그걸 발효시키듯이, 그럴 때 그게 시대를 뛰어넘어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이 아무리 쉬워 보이고 당연해 보이고 간단해 보이더라도 기도합시다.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아멘하고 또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쉽다고 여기는 그 속에도 하나님의 진리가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거든요. 쉬운 일이라고 우리 소견대로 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읍시다. 여러분, 이럴 때는 우리가 꼭 기도하길 바랍니다. 어떨 때 내 생각에 확신이 들 때는 기도해야 되겠다. 내가 사람을 너무 믿고 있다. 그때는 기도해야 되겠다. 내가 강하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는 기도해야 되겠다. 이 일은 너무도 간단하다고 생각하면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삶이 날마다 때마다 더 온전하고 더 완전하고 더 복된 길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